국회에서 이십칠일 어, 오늘이죠. 통, 어, 산자부 장관 백운규 장관을 불러 야 삼 당이 장관과 함께 이 탈원전에 관한 좌담회, 뭐 좌담회라기보다는 질문하고 답변하는 세션을 가졌답니다. 물론 신문에 기사화된 내용만으로는 그 안에서 주고받은 내용이라든가 브리핑해준 내용이라든가 어, 의원들이 질문한 내용 전부 다가 나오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요점이라면 반드시 이 언론 기사에 요약이 되어 나올 텐데, 제가 이 간담회랄까 요약 보고회를 보면서 참 참으로 기가 차다, 참으로 한심하다. 질문하는 국회의원 수준이나 답변하는 장관 수준이나 이러니까 국민들이 욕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질문을 만든 게 한 일곱 가지입니다. 일단 뭐 제일 큰 문제 된 것은 백운규 장관이, 백 장관이 아니 원전을 중단을 해도 전기요금 안 오른다는 것은 삼척동 동자도 다 아는 거다. 이거 계산해보면 빤하게 나오는 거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에너지 이 전력 예비율이 지금 이십 퍼센트지만 오 년 후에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뭘 걱정하느냐. 이래 되는데 왜 전기값이 오를 거냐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제, 야당 의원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 삼척동자? 전기값 오르, 오를까 걱정하는 국민을 삼척동자에 비유하냐. 소위 말하는 말꼬리 하나 잡는 거로 이 기사가 그냥 대단한 기사처럼 실렸는데 이것 보십시오. 먼저 이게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에서 이런 어, 질문, 좌담회랄까? 에, 보고를 받았다는 자체가 저는 아주 못마땅합니다. 이건 국회 전체에서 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중소벤처기업위원회에서 소규모로 한 것이 나름대로 관심을 가졌다는 건 칭찬해야 될 면이기는 하지만 더 다른 면을 본다면 국회 전체가 이것은 공론화위원회가 나오자 말자 그 나오기 전에라도 이 국회 전체가 이 문제를 심각하게 논의를 해야 되는데 이 중소벤처기업위원회에서조차 민주당은 코빼기도 안 내밀었어요. 그냥 야삼당만 앉아가지고 질문합니다. 그 질문하는 내용이 쉽게 말해서 전기값 안 오르겠냐예요. 신고리 원전 오 호 육 호 건설 중단하는 진짜 이유가 뭐냐? 대안이 뭐냐? 묻는 사람 하나도 없었습니다.
둘째로, 아니 원전을 중단할 때는 반드시 신재생에너지라는 것에 대한 대체 방안을 정부가 나름대로 마련해놓고 이걸 할 텐데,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생산비, 생산계획, 또 신재생에너지의 대체에너지에는 뭐 태양광 에너지를 쓸 건지, 수력 에너지를 쓸 건지, 화력, 화력 에너지를, 화석 에너지를 더 많이 수입을 할 것인지 질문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어떤 대체 에너지를 고려하고 있으며 돈은 신재생에너지 이 개발에는 돈이 얼마나 들며 그 돈은 어디서 나오나 질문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백 장관이 원전 중단해도 전기요금 절대 안 올라간다는 것은 삼척동자도 다 안다. 전력, 왜냐하면 전력 예비율이 원래 이십 퍼센트인데 이천이십이 년이면 이십칠 퍼센트까지 오는데 단순 계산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은 걱정할 게 없고 오르지 않는 거 다 하는 건데 뭘 그걸 걱정하느냐. 이렇게 답했을 때 전기요금 오르는 국민을 삼척동자에 비유했다고 그것만 꼬투리를 잡고, 아니 이십칠 퍼센트까지 말 예비해놓은 예비율을 갖고 있다는 근거를 내놔라. 뿐만 아니라 이십칠 퍼센트라는 그 근거는 지금의 원자로가 그대로 전력을 생산하는 것을 기준으로 하고 있느냐, 그걸 완전히 빼고 난 뒤에도 이십칠 퍼센트냐, 더 나아가서는 contingency plan, 소위 말하는 오펙이 기름값을 배럴당 오십 불에서 백 불 내지 백이십 불로 올릴 경우에도 역시 전력 예비율이 이십칠 퍼센트냐, 그때도 국민은 전혀 전기요금이 오르지 않는 전기요금을 내고 전기를 쓸 수 있다는 말이냐 묻는 사람 하나도 없었습니다. 네 번째로, 왜 독일이나 스위스나 대만이나, 특히 대만이 탈원전 얘기 전에부터 나왔다가 차이잉원이, 민진당 당수 차이잉원이 총통이 되자말자 다시 탈원전 문제가 나와서 탈원전을 몰고 가다가 지난 유월에 원전 수명을 더 늘려가지고 두 기를 더 오래 쓰도록 결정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전기요금이 비싸서 안 되겠다는 겁니다.
영국 마찬가지입니다. 사십일 기 원전을 돌리다가 다 없애고 신재생에너지로 나갔습니다. 나가가지고 해보, 신재생에너지 계획을 가지고 의회가 예산을 한번 이 할당을 하는 걸 계산을 해보니까 이건 택도 없다는 거죠. 어림도 없다는 거죠. 훨씬 더 비싸다. 그래서 다시 원자로 짓는 거로 되돌아오고 있습니다. 독일? 이 정부에서 자꾸 독일은 뭐 석 달 전부터 탈원전 공론화하고 어쩌고 저쩌고 그 전에 삼십 년 정도 했다가 원전을 돌리다가 다시 탈원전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독일은 뭐죠? 신재생 에너지를 수급할 수 있는 계획을 이 십 년에 걸쳐서 이백조를 털어넣어서 준비를 해놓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삼 개월에 걸친 팔 주에 걸친 토론이 명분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삼십 년 동안 토론을 해봐서 국민이 원하는 걸 다시 해줬는데 그 사이에 우리가 정부가 신재생에너지에 대해서 십 년 동안 준비를 이백조 이상을 털어넣어가지고 해놨으니까 지금은 서서히 탈원전 해도 된다라는 설득할 수 있는 계획과 의회 법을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지금 이걸 다시 공론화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은 하나도 얘기 안 하고 계속 독일 예를 들면서 독일도 팔 주간 공론화를 거쳐서 결정을 지었다. 왜냐하면 메르켈이 이것은 국민이 원하는 것이니까 의회가 그렇게 원하기 때문에 통과시킨다. 우리하고 다릅니다. 대안을 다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그 전에 삼십 년 동안 이 문제를 주고받고 수도 없이 해봤습니다. 그 얘기 끄집어내는 야당 의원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정부 여당은 이십칠 일 오늘 모임에 나오도 안 하고 삼십일 일 긴급 당정 회의를 열어서 탈원전 정책 후속 대책을 논의한다. 다시 말해서 신고리 오, 육 호기 건설 중단으로 인해 전력 대란이 오고 전기요금이 오르는 대처 방안을 논의하겠답니다. 왜 이거 하시죠? 왜 이거 필요합니까? 백장관이 나와가지고 신고리 오, 육 호를 건설 중단해도 전기요금 일 원도 안 오른다 했는데 삼척 동자도 다 한다 했는데, 아니 그러면 민주당 의원들은 정부하고 여당은 삼척 동자보다 더 못합니까? 뺄셈 더하기셈 할 줄 몰라가지고 지금 후속 대책 합니까? 그리고 전력 대란 전기요금 오르는 거에 대한 후속 대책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원전에 전력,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우리의 전력을 원전에 의존하고 있는데 이것을 대폭 줄일 경우에 대체 에너지를 어떤 형태로 대체 에너지를 하고 그 돈은 누가 내고 정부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얼마간에 걸쳐서 어떻게 하겠다. 정부와 국회가 앉아가 거기에 관련된 법도 하나 안 만들었습니다. 홍성일 한국원자력학회 회장인 홍성일 교수가 한 얘기 있습니다. 우리가 신재생에너지를 고려를 한다면 십 년 동안 전기요금에 탈원전을 한다면, 신재생에너지를 두고라도 탈원전을 한다면 십 년 동안 전기요금에 대해서 백칠십 조를 상정해놔야 된답니다. 정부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정부가 안 하는 건 그렇다 칩시다. 거기 가가지고 간담회 하러 가고 보고 들어간 야당들이 이런 자료 하나 뽑아가지고 나와가지고 정부에 대해 질문하는 사람 없어요. 맨손으로 나와가지고 그냥 삼척동자라고 그러니까 말꼬투리나 잡고 앉았어요. 또 여섯 번째, 백 장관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문 대통령이 신고리 오, 육 호기 건설한다고 이미 공약했기 때문에 국민들 여론 수렴 안 하고도 그냥 중단할 수 있었지만 민주적 절차로 국민적 합의를 이루기 위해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했다고 얘기합니다. 이 뭐 하는 얘기입니까? 그래요? 국민적 합의를 이루기 위해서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했어요? 민주적 절차를 거치기 위해서? 그렇다면 공론화위원회는 민주적 절차를 거쳐가지고 만들어졌습니까? 더 나아가서 국민적 합의를 위하기, 이루기 위해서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했다 해놔놓고, 아니 공론화위원회는 왜 비공개 간담회를 엽니까? 아니 국민의 합의를, 국민적 합의를 이루기 위해서 만들었다면 무조건 국민의 알 권리를 먼저 충족시켜야 됩니다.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야 된다는 이유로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 선고는 티비로 오천백만이 다 보도록 하자는 거 아닙니까? 박 대통령의 선거, 선고가, 재판 선고가, 죄송합니다. 재판 선고가 오천백만의 생활과 다 직접 관계됩니까? 이 너무 속보이는 얘기 아닙니까? 그것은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내보내야 되고, 아니 국민들의 화합을 얻고 합의를 이루고 국민들이 더 잘 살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공론화위원회를 만들었다 해놓고 말 그대로 공론화위원회예요. 공론화하기 위해서인데 왜 비공개 간담회로, 물론 공론조사 로드맵을 마련하기 위해서라. 공론조사 로드맵도 국민 다 알아야 됩니다. 왜 비공개 간담회를 합니까? 그리고 그 엘리베이터에 서 있는 사람들 찍은 얼굴 보세요.
국민들 이익을 대표한다는 것처럼 proud하고 자긍심에 차있는 얼굴이에요. 자기들도 뭘 좀 느끼는 게 있을 거예요. 내가 사회학자인데, 노동학 전공인데, 통계학자인데, 나는 선거 통계의 전문가인데, 내가 이걸 가지고 공론화위원회에 앉아있는 게 옳은 건가? 국민들도 납득이 갈까? 의심 안 들겠어요? 자기가 생각해도 내가 이게 지금 하는 게 정말 국가와 민족을 위해 하는 일인가? 그 생각 안 들겠어요? 근데 야당은 아니 국민적 합의를 위해 가지고 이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했다고 하면서 왜 공론화위원회는 비공개 간담회를 하느냐? 그러면서 이미 탄핵된 대통령의 재판과정, 재판 선고는 티비로 내보내자. 왜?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또 공정한, 얼마나 재판을 공정하게 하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요? 그럼 얼마나 공정하게 공론화위원회가 공론을 걷어들이고 공론을 듣는지를 공개적으로 해야죠. 공개적으로. 일곱 번째, 공론화위원회에서 결정된 모든 것은 정부가 책임지겠다고 백 장관이 자신만만하게 얘기했습니다. 어떻게 책임집니까? 여기서 정부는 누굽니까? 산자부입니까? 그럼 산자부 독자적으로 공론화위원회에서 결정한 것을 따랐을 경우에 에너지 수급에 문제가 생기면은 산자부가 혼자 나서가 책임집니까? 산자부가 이 돈 다 감당할 수 있어요? 그 책임진다는 게 장관 사표 하나 내면 되는 겁니까? 나라의 에너지 정책이 개판이 됐는데, 죄송합니다. 엉망이 됐는데, 핀란드 같은 나라를 보십시오. 원자로에 매달리는 이유가 뭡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청정을 주장하는 국가가 핀란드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행복지수 일 위가 핀란드입니다. 그런데도 원전을, 원자로 발전을 그대로 후쿠시마 사태가 일어나고도 그대로 추진했습니다. 왜냐고 물어보니 답이 뭐였는지 압니까? 핀란드가 상당 부분 에너지를 러시아에 의존하고 있는데 에너지 종속국이 된다는 것은 국가안보에 치명적이다. 다시 말하면 러시아가 필요할 때 에너지를 가지고 자기들을 안보를 위협할 수 있다는 거죠. 미국을 따를래? 혼자 남을래? 러시아 쪽이 될래? 우리말을 들을래? 안 들을래? 우리는 왜 이거 생각하면 안 되죠? 야당 앉았는 의원들이 앉아가 이 질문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었어요. 여덟 번째, 한수원이 신고리 오, 육 호 건설 중단함으로 천억 원 손실을 떠맡았는데 이 돈 어디서 나옵니까? 한수원이 통째로 냅니까? 그럼 한수원이 천억 원 내면 한수원은 어디 창고에다 돈 내놨다가 그거 끄집어내가지고 손실 떠마, 정부한테 손실 떠맡, 정부가 손실 떠맡으라 하면 맞는 겁니까? 이거 국민들 부담 아니에요? 전기요금 전기세에서 나온 거 아닙니까? 더 올려가 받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이 돈이 어디서 나오는지 얘기해 주세요. 아니면 정부는 신고리 오, 육 호 건설 중단함으로 천억 원 손실 나는 걸 한수원한테 줬다 그걸 다시 받는 건지 왜 이런 질문이 없어요? 제가 너무 불만스러운 것은 이것이 국민 전체의 이익과 국가 안보와 원자로가 있기 때문에 북한, 부, 북한은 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원자로라는 건 우리 집에 들어오는 전기불만 주는 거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엔피티 가입국이니까 우린 쉽게 그렇게 바꿀 수는 없지만 스스로 원자로를 포기하는, 이가 원전, 저는 우리가 세계 제사 위의 원전 강국인 줄 알 때 오늘 신문을 보니까 삼 위랍니다. 삼 위. 정말로 팔아먹을 수 있는, 그리고 뭐 숫자가 얼마나 정확한지 모르지만 통계 나오는 통계를 quotation 하면은 이거 원자로 건설하는 걸 네 개만 중단해도 사만이 실업이 되고, 건설 중단만, 그리고 운용, 운용을 중단하는데 뭐 이런 관련된 전부 원자로와 관련된 모든 잡으로 치면 십만 개가 날아간답니다. 지금 일자리 창출 하나가 지금 일자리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고심이 들어가고 있습니까? 이 정부 그냥 전전, 전 정부에서 세금 많이 걷어놨는 거 지금 흥청망청 쓰고 있다는 거 국민들 다 알고 있습니다. 선심 얼마나 쓰고 있습니까? 어? 기초연금 올려준다. 저도 우리 어머니 기초연금 올려주면 좋습니다. 근데 그건 누가 내야 돼요? 결국 나나 내 밑에 동생, 그들의 자녀들 다 감당해야 될 겁니다. 공무원, 공무원 하나 뽑아놔놓고 끝까지 죽을 때까지 연금까지 계산하기 십칠억이 필요하다는 거 아닙니까? 예? 비정규직? 비정규직을 전부 비정규직, 정규직화하고 최저임금 높인다고 하니까 전부 밖으로 공장 끌고 나갑니다.
소득을 끌어올려가지고 성장, 소득, 임금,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생각만큼 빨리 안 되는 이유가 거기에도 실업률이 거의 영 퍼센트에 이르도록 어마어마한 잡을 만드는데도 임금이 별로 오르지도 않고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으니까 실질적으로 성장세가 나타나지 않는답니다. 저는 경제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 깊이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다만 제가 최근에 읽은 내용이나 그 다음에 아침마다 보는 씨엔엔, 블룸버그 뉴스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려요. 들은 바에 의해서 말씀드립니다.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국회의원들이 국민의 눈물을 닦아준다면 이 탈원전 문제 얼마나 국가 전체의 안보와 경제에 관련되고 국민의 생활에 관련된 문제라면 라는 것을 제대로 인식한다면 의원들이 이런 소위원회를 가지고 구성을 하더라도 이런 자료를 좀 가져가서 준비를 해가서 질문 같은 질문을 좀 해주고 이걸 소위원회, 중소기업위원회에서 한다라는 벤처 중소기업위원회에서만 하고 있다라는 것부터가 국민들로 하여금 참 손가락질 받는 겁니다. 이 문제가 벌써 언급된 게 한 달 전이에요. 유월 이십육일 날 처음 언급됐습니다. 한 번도 국회가 여기에 대해서 국가, 국회 전체적으로 이걸 논의를 하고 여기에 관련된 법을 먼저 봐야 된다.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여당보다 야당에 대해 더 섭섭합니다. 이럴 때 목소리를 함께 내주는 겁니다. 이럴 때 제대로 된 자료를 가지고 여당의 협력을 요구하고 압력을 가해야 되는 겁니다. 국민들 눈물을 닦아준다고 하셨는데 눈물 닦아주기 전에 먼저 공부 제대로 좀 하시고 국민들의 생활에 이렇게 밀접한 일, 일, 문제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국회의원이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국민들을 대변해줘야 됩니다.